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21일 윤석열 내란 진상조사 국조특위에서 김병주 의원은 전 합참 계엄과장에게 다음과 같이 질의합니다.
사실 여기 증인으로 나와 있는 분들이 있는데 어저께 국민의힘 모 의원실에서 청문회 전에 그 증인을 좀 만나자고 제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그 한겨레 신문에 났던 그 사람이 주장했던 거나 수사 기록에 대해서 꼬치꼬치 물으면서 하려고 시도를 했거든요, 실제. 그래서 오늘 청문회장에 나오기 전에 한 30분 전에 와서 보자라고 제의를 했는데 본인은 거절을 하고 되게 압박감을 느꼈다는데 사실 왜 증인을 하루 전에 이렇게 만나려고 합니까? 그리고 예를 들어서 형사법원에서도 재판관이 재판을 하루 앞두고 검사 측이든 피고인 측이든 만나려고 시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누가 증인을 만나려고 그래요?
여기 국민의힘의 임종덕 의원실에서 그걸 어제 시도했다고 제가 제보를 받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이런 것들이 사실 회유죠. 그리고 또 압박하려고 그러고 사전 공작으로 저는 회유라기보다 공작으로 보여요. 합참 계엄과장님 나와주세요.
네, 합참 전 계엄과장입니다.
네. 어저께 이러한 것들 연락을 받으셨죠?
방금 말씀하신 그 말.
네네.
네, 연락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답변했습니까?
일단 그렇게 하는 건 할 수 없고 정상적 절차대로 그렇게 하기를 원한다고 했고 30분 전에 와서 미리 보자고 했는데 오늘 30분 전에 미리 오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합참에서 본인이 여기 한겨레 신문에 났던 내용에 대해서 그러니까 꼬치꼬치 묻고 그랬죠?
네.
법적 근거가 뭔지 자기 주장을 하면서요.
네.
그래서 합참 계엄과장님은 되게 압박감을 느꼈다라고 그 제보자는 말씀하시던데.
압박감 느꼈습니다.
그렇죠. 회유나 공작처럼 느껴지지 않았습니까? 압박감 느끼고.
일단은 뭐 그거보다는 압박감을 느낄 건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야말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인데 이것은 그 위원장님께서 이따가 경고를 한번 주시고요. 사실 합참에서 계엄에 관련된 최고의 권위자잖아요.
권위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포고령 계엄 선포하면 대통령이 서명에 들어가서 공고문 같은 거를 실제로 다 서명을 하고 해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슬라이드 한번 비춰주시죠. 실제 보면은 포고문이 있고 담화문, 경고문, 공고문, 훈령 이런 것들이 있는데 포고문은 실제 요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기한을 하고 요 처리 절차에 대해서 이대로 준용이 안 된 것 같아요.
근본적으로 포고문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대통령의 서명이 들어간 계엄 선포문, 그러니까 공고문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있어야 포고문이 작성이 되고 그 포고문을 작성을 할 때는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저 절차를 다 거쳐야 됩니다. 다만 저기에서 나오지 않은 계엄 선포문, 대통령의 공고문은 또 다른 법적 절차, 다시 말해서 국방부에서 건의를 한다면 국방부에서 계엄 선포문 안을 건의를 하고 국무심의를 통해서 이후에 대통령의 재가 이후에 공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번에는 실제 그 윤석열 측에서는 이러한 절차를 전혀 준용이 안 한 거죠.
그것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렇게 언론에 나온 그대로 서명이 들어간 대통령의 계엄 선포문인 공고문과 그리고 이미 포고령 1호가 발령되었다고 하는데 당시에 합참 계엄과장으로서 지원 임무를 간 저는 그 서명이 들어간 계엄 포고령 1호도 보질 못했다는 게 팩트입니다.
포고문, 예. 그렇죠. 실제 서명 들어간 것들 못 보고요.
네.
그리고 포고령도 그 합참 과장은 전혀 못 봤다는 거 아니에요? 포고령도.
포고령을 서명 들어간 일체 보지 못했고 차후에 거의 계엄이 끝나가는 즈음에 다른 곳에서 복사본, 서명이 되어 있지 않은 복사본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실은 그리고 계엄사령관이나 부사령관 합동수사본부장 임명도 대통령이 해야 되는데 임명장 받습니까? 임명장을 주게 돼 있잖아요. 어떻게 돼 있나요?
임명장은 뭐 꼭 저에게 줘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 부분에 대한 임명장을 저는 보지 못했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부사령관이 누구였는지 합동수사본부장이 누구였는지 언제 알았습니까?
그것은 다 상황이 종료되고 알았고, 다만 계엄사 부사령관 정진팔 장군이라는 것은 작전회의실에 도착했을 때 그때 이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사실은 비상계엄 당시에 합참에서 헌법과 계엄법과 그걸 구체하는 업무 편람에 이런 절차가 나와 있는데 절차를 전혀 준용이 안 돼 있다. 이 포고문과 포고령과 관련되는 거는 그렇게 봐도 무관할 것 같아요. 실제.
일단 그런 부분은 제가 판단할 영역을 아니고 있는 그대로 팩트만 일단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이에 대해 김경호 AI 변호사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지난날 귀순 북한 병사를 직접 구조했던 JSA 대대장 출신 합동참모본부 계엄과장이 국정조사 특위의 증인으로 오늘도 선다. 그는 비상계엄 업무를 총괄하는 위치에서 계엄은 대통령 서명이 담긴 문서로 엄정한 절차를 거쳐야 한다라는 지극히 상식적인 원칙을 밝히며 실제로 계엄 문서에 대통령 서명이 없었다는 점에 대하여 정직한 진술을 하였다. 이는 대한민국 헌법 제82조가 규정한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는 문서로서 하며 군사에 관한 한 것도 마찬가지라는 조항을 준수해야 함을 환기시킨다.
그런 그가 어제 여당 L 국회의원실로부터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접촉 시도를 받았다는 점은 심히 우려스럽다. 불필요한 압박이나 회유로 비칠 수 있는 이러한 행위가 오히려 국민이 신뢰해야 할 군인의 정직한 의무에 오점을 남기려는 의도로 보일 수 있기 때문이다. 해당 장교는 자신이 숨기거나 거짓말할 이유가 전혀 없으며 오직 진실을 말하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보였다. 이는 군인으로서 가장 귀중한 자산인 명예와 책임을 지겠다는 다짐이기도 하다. 더욱 주목할 점은 그가 2017년 JSA 대대장 시절 북한군의 총격 속에서 부상당한 귀순병사를 직접 구조하며 부하 대신 본인이 먼저 위험을 감수했다는 사실이다. 그는 차마 아이들을 보낼 수 없었다라며 앞장섰고 다행히 귀순병사의 목숨을 구해냈다. 그러한 용기와 희생정신은 곧 조국을 지키는 군인이 갖춰야 할 본질적 태도일 것이다. 오늘날 갈등과 논란이 끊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그는 부하를 지키고 나라를 수호하는 데 주저함이 없었던 JSA 대대장 시절의 복무신조를 여전히 실천하고 있다. 비상계엄은 전시사변 등 헌법과 법률이 정한 엄격한 요건이 충족될 때만 선포 가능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한다. 그런데도 합참계엄과장이 연습서조차 넣어본 적이 없는 포고령 조항이 실제로 등장했고 이마저도 정상적인 결재나 법무검토 절차 없이 이루어졌다고 정직하게 증언하는 것은 결코 가벼이 넘길 일이 아니다. 이를 둘러싼 절차상 위법성 여부는 국정조사를 통해 분명히 밝혀져야 하며 계엄 선포라는 중차대한 결정이 헌법적 질서와 국민의 기본권을 심각하게 침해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그렇다. 국정조사 특위에 나서려는 계엄과장의 태도는 수방사 경비단장 조성현 대령과 함께 대한민국 군대에 아직 희망이 있음을 보여준다. 헌법 정신을 최우선으로 삼고 국민과의 신뢰를 지키며 국가 수호의 임무를 자기 삶의 원칙으로 삼는 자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이야말로 우리에게 큰 안도와 용기를 준다. 그들은 군인은 언제나 정직해야 한다라는 법적 도덕적 명령에 굳건히 서 있다. 더 나아가 그 신념을 행동으로 증명함으로써 군의 명예를 더욱 빛나게 한다. 이제 정치권과 국민은 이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한다. 불필요한 외압이나 왜곡 없이 진실이 담긴 증언에 토대를 둔 철저한 진상규명이 진행되어야 할 것이다. 그런 과정에서 과거에 오류가 있다면 깨끗이 인정하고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도록 제도적 장치를 보강하는 것이 공정한 사회를 만드는 길이다. 자, 윤석열 내란수괴의 헌재 마지막 진술을 남겨놓은 막장에서 내란 정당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국정조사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를 간파한 안규백 위원장도 다음과 같이 발언했습니다.
자, 의원님, 지금 본인이 계엄과장이 나오셔가지고 압박성을 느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아니, 누가 했던지 간에 일단 임종덕 의원 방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예. 그 점을 유의해 주시고, 오늘 제가 본 위원장이 이 방첩사와 특전사의 요원, 우리 간부, 장성단이나 영관급들이 질의 답변을 내용을 보니까, 특전사는 모의 연습을 않고 나온 것 같아요. 그러나 방첩사는 제가 판단컨대 상당히 모의 연습을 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특히 의원 간의 질의응답이 이렇게 매끄러울 수가 없어요. 막힘이 없을 수가 없어요. 똑바로 하세요. 만약에 그런 것이 발각될 경우는 가차없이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부분은 박선원 의원이 국정원의 공작에 대해 언급한 것을 국힘은 극도로 예민한 반응을 보입니다. 박선원 의원이 이미 알고 있다는 건 이미 그 공작은 실패한 것 아니겠습니까?
홍장호 메모를 박선원이 써줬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화 기록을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PPT를 보시면은 12월 6일 신성범 의원이 정보위 간사에게 들으세요. 아니 신상 발언 들어보세요. 강의원 가만히 있어. 신상 발언 지금 내 위원장님한테 갖고 하는 게 시간 다시 잡으세요. 내 신상이잖아. 내 신상 좀 다시 해주세요.
아니요.
아니 가만히 있어.
허용이 됐잖아요.
발언하는 거야. 가만히 있어봐요. 들어봐. 들어봐요.
위원장이 허락했지 않습니까?
곽규택 의원 퇴장시켜주세요. 그러니까 말하잖아. 지금 퇴장시켜주세요. 발가락질하네 그럼. 자, 들어보세요.
빨리 1분 주고 끝내. 자,
왜 그렇게 끼어들어요? 지금 나한테 중요한.
마무리하세요. 아니, 마무리하세요.
자, 들어보세요.
마무리하세요. 빨리.
들어봐요. 그래서 신성범 정보위원장이 뭐라고 해서 이루어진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통화 기록의 위치 표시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고요. 다음 하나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홍장호 메모를 내가 썼다라고 하는 식의 말이 있는데 글자체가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보세요. 당신 귀하가 나한테 질문할 수 있으니까 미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그 긴급 국정원 오호령 1차장, 해외 공작국장 김종필 국장, 해외공작국 제3단장 나종민, 이 세 사람이 홍장원 차장과 민주당 그리고 저를 연결시켜서 내란 공작을 하려는 긴급 공작 지시 지금 내려졌다고 하오니 다음 주 화요일 날 오호영 차장
진행을 좀 제대로 하십시오.
오호영 1차장, 해외공작국장 그리고 해외공작 3단장.
아니, 내가 네, 알겠습니다.
자, 분노에 찬 박선원의 응수에 당황했는지 곽규택은 707 케이블에 그동안의 논란의 종지부를 찍어줍니다.
지금 오늘 보셨던 거는 포박용이 맞습니다. 예, 테러범에 대해서 만약에 발생을 했을 때 작전을 하면서 이제 테러범 포박을 하는 게 맞고.
자, 그러니까 해가 동쪽에서 뜨는 것을 서쪽으로 바꾸려는 것은 코미디이거나 정신 나간 방법 외에는 없겠지요. 전 국민은 물론 전 세계가 목도한 윤석열의 내란 반란 폭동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코미디이거나 정신 나간 방법밖에 없는 것이며 지금 국힘이 딱 그렇다 이겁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와 내란 정당의 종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